아, 모카 누나 hi.
하이루.
아, 모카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아, 홍일점.
드디어 대바람이 불었다 지금 이 파티.
왜, 뭔 일인데, 뭔 일인데?
모카님 오셨습니다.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아, 너무 좋아요.
뭐야, 나 왜 이렇게 환영해줘? 나 오늘 생일이야? 모카형 유튜브. 이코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 진짜 이거 속 터져 죽을 것 같아요.
아, 목소리가 좋으시네. 귀가 정화가 되네.
자, 일단 어몽어스 이제 들어와 볼까요, 님들?
아니, 업데이트가 또 있어?
업데이트 있네.
뭐야, 왜 나만 없어? 업데이트?
누나 언제 했는데 마지막으로?
나 저번에 한 게 마지막인데?
모카 누나 요즘 많이 찾아가가지고.
아니야, 나 한 번도 안 켰는데?
네. 아, 모카님 역시 인싸시네.
앵보형 업데이트 있어?
합방 치트키야 아주. 등장하자마자 분위기 좋아지고 꽃향기가 나는 것 같은데 어디서?
감사합니다.
저기요, 저기 모카님.
네.
모카님 혹시 친추 보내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아, 누나 받지마.
받지 마? 받지 마?
모카님 친추 보냈는데 안 받아지네.
받았어, 받았어요.
아, 받아주셨다. 모카님 흰색 드세요.
네.
당신은 흰색이 어울리니까.
뭐야, 이거 나 주는 거야? 뭘 감동이야?
거짓말하고 역대급 농도 짙은 대사였어.
진짜 마지막.
여기서 한 판 더 하면 모카님한테 고백함.
고생하셨습니다.
찐막.
도망쳐.
야, 봄수야 고백해.
나 고백하면 되는 거야?
아니, 이걸로
모카님.
죄송해요.
저 말도 안 꺼낸 나 이름밖에 안 말해.
좋겠어요. 봄수 씨는 친구 한 명 생겨서.
저는 친구로 생각하지 않는데요.
아, 여자로 생각한다?
그거는 본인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다음에 게임 한번 하시죠. 씨발 씹혔어.
봄수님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아, 기승전결 완벽하게 만들어주시네.
그래, 둘이 막 하면은
고생하셨습니다.
가는구나. 그래서 더 안 해?
뭘 하실라고?
뭐 할래? 뭐 하려고?
아니 그냥 더 놀자.
말 똑바로 해!
아, 진로팅 안 되네.
안 돼, 안 돼.
모카님 또 하시는 거야?
봄수님 게임 하실래요?
아우 좋죠 저는.
오, 없지 않을까?
6명 있는데 이거는 디시트 각이 아닌가.
아, 저 새끼 왜 저렇게 DCT에 환장을 한 거야? 봄수 나갔잖아.
아니,
더 하자고 하면 안 되냐?
저 혹시 메이플 하실 분?
나가.
메이플 하면 나가?
아니 모카님이 메이플 좋아하신대서 나 지금 깔라고.
메이플 거지 같아? <laughs> 메이플 깐다고?
나 메이플 깔라고 오늘부터.
이 새끼 모카 누나 다시 보기 맛보고 온 거 아니야? 저 누나 요즘 그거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갑자기 메이플 하고 싶어져서 그래.
서버는 알려주지 마세요, 모카님.
아니야, 그러면 다시 보기 다 돌려봐갖고 서버 찾는
아, 진짜 개 무섭다.
<laughs> 진짜 무서워.
다들 개인 이제 일정이 있으니까.
그냥 가지 말라는 말투인데.
아니 뭐, 아니 진짜 이번엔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형.
아, 괜찮아. 아, 좀 가, 좀. 아, 모카 형님 가셔야 될 것 같아. 모카 형님 있으니까 있는 거네.
아, 나 형 때문에 있는 거야. 형 때문에.
아, 좀 꺼져. 공파야, 너 나가고 모카 형님 나가. 그럼 쟤 계속 있나 보자.
고생하셨습니다. 해산 해산. 칼같이 3명 나가는 거. 봄수님이 나 계속 찾고 계시는데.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봄수님 저 찾으셨다고.
누가 찾아요?
디스코드 링크까지 걸은.
아, 그냥 이렇게
<laughs>
헤어지기 아쉬워서 그냥 누구 혹시 한 명 게임할 사람 있나 하고 기다렸는데, 아, 그건 아니죠.
아, 그럼 꼭 제가 아니어도 되는 거죠? 앵보형 부를게요, 제가.
네.
앵보형, 봄수님이 게임할 사람 필요하시대. <laughs> 앵보 들어오면 죽인다 이랬는데 앵보가 정말? 이러고 들어갔어. <laughs>
그래서 내가 쏙 들어오면
아이고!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
아이고 봄수님 저거 욕 진되게 하고 있네 난.
<gasps> 봄수님 저렇게 막 욕하는 사람이었어.
모카형. 안녕.
공파 안녕.
아, 뭐해. 나는 여기 채널 주인이라서 두 명 방에 그냥 들어올 수 있거든. 김모카.
응.
다른 남자한테 너무 마음 쉽게 주지 말고 오빠만 믿으라고.
모카야.
네가 언제부터 오빠였냐?
모카님, 메이플 같이 하시.
오케이.
나를 떨어.
저 오늘 메이플 할 거 다 했는데.
야야, 봄수야.
두 번 하고 싶지 않지.
게임이 안 맞는 걸지도 모르잖아. 다른 거 추천하면
아,
더 물어봐, 더 물어봐, 봄수.
몰라. 아, 다른 게임은 몰라.
둘이서 할 수 있는 거.
롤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저 다이아요.
너 어딘데?
나 브론즈.
다른 거, 다른 거.
어떤 거?
너 그 배그 좋아하세요?
되게 못해요.
야, 캡틴 아메리카 방패 아니냐? 어이, 모카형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아, 뭐지? 둘이 살 수 있는 게임 중에 그 We Were Here Together 능지 게임이 아닌 포탈 같은 느낌.
아?
그렇네, 그렇네.
나 그거 다 깼어.
근데
포탈 1도 깼고 2도 깼고.
슈퍼 버니맨.
아야, 봄수야, 뭐야, 왜?
롤체 티어 어디 있어요?
저 롤체 랭크 안 돌렸는데.
패치 봐요, 저랑.
아, 저 롤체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잠깐만요. 이것만 물어볼게요. 모카 형님, 봄수가 싫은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나 근데 진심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유, 저 새끼는 조사를 하나도 안 해놓고서는 이렇게 들이대려 그러니까 안 되는 거라고. 좋아해.
모카님,
왔다, 왔다.
네.
테이블탑 시뮬레이터.
저 그거 할 줄 모르는데.
그저께 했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하시는 분이 호스트가 계셔야 돼요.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그럼 뭐 어떤 거 하시게요?
호스트 내가 하면 되겠네.
나왔다. 야, 좀 진전 있다 이번에.
조용히. 야, 이거 완전 우리 시라노 연애 주작단이냐?
그 마피아 게임 같은 거.
마피아를 tabletop으로 해야 돼요?
아?
그러면 둘이 이사하는 게임 하실래요?
목소리.
무빙 아웃.
그게 뭐예요?
아니 씨발 이사를 같이 가야지. 이사를 나간다는 거야? 아유, 조사도 안 해. 조사도 안 해가지고.
뭐야?
아유, 저거 진짜 저 새끼 못소 아니야 저거.
아유, 차라리 폴가이즈를 하라고 하라.
아유.
폴가이즈.
폴가이즈 잘 못하는데 이길 수 있나요?
아, 저도 못해요.
그럼 못 이길 건데 왜 해요?
대화를 시작해라.
저기 모카씨.
네.
먼저 1등 할 때까지 하면 되죠.
말 잘해, 말 잘해. 지금 말 잘해야 돼.
나 승부욕이 강해.
천천히 긁어주란 말이야.
모카님 게임 존나 못하잖아요.
뭐하래 해야 돼. 미친 새끼야!
긁으라며! 긁으라며!
아니, 그게
긁으라며!
그래 누가 때리랬어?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 씨발년아 좋아한다. 씨발년아 사귀자.
죄송합니다. 취소할게요. 뭐 하죠?
다시 천천히 처음부터 한다는 느낌.
천천히 진정하고 해봐, 봄수.
혹시 좋아하는 게임 뭐 있어요?
커피값 키키키키.
아, 이건.
저 같이 할 수 있는 거 좋아해요.
아, 그러면 네, Sea of Thieves 할 거거든요.
네.
아구이뽀 빼면 되거든요.
개쓰레기 새끼야. 그거 우리 합방이야 씨발로마.
아니면 두 명이서 하는 게임 할까요?
엄마 왜 불러?
어?
야,
어?
어?
어떤 거요? 어떤 거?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요즘 뭐가 있지?
야추?
모카 누나 진짜 철벽 심한데 원래. 와 진짜 땡 잡았네. 나 모카 누나랑 친해지려고 한 5년 존버했는데.
안 했잖아.
아, 그럼 공파랑 할까?
어? 아 누나 뭐 할까?
아, 뭐하지?
씨발년아!
핸드심을 할까? 어?
몇 명까지 돼?
두 명이서 하면 되지 뭐.
아, 그래?
모카 누나랑 영상 안 찍은 지 좀 오래됐는데 또. 모카 누나랑 나랑 조회수 좀 잘 나오거든 같이 하면.
모카님, 공파랑 하면은 공파 유튜브가 잘 나오지만 저랑 하면 모카님 유튜브가 더 잘 나옵니다.
와. 예.
가격 비싼데 이거? 이 정도면 진짜 근데 오.
그건 이거
아닙니다.
아, 미안.
저 그 인게임 찾아올게요, 모카님. 그러면 같이 해요.
네.
진짜죠?
네? 근데 언제요?
언제 할까요? 언제? 저 다 괜찮아요.
어?
다음 주 주말에 여행 있거든요? 그거 뺄게요.
어.
그걸 뺀다고?
그러면 봄수님 10분 뒤에 하죠.
안 갈게요.
게임 찾아와 주세요.
야, 이거 기회다 진짜.
이거 놓치면 평생 못한다 짠다.
지금 놓치면 이거 진짜 반병신이야 이거는. 아 이거를?
멀티플레이.
야, 푸린님 초대해달래. 잠깐만. 푸린쿤 지금 재밌는 상황이야.
미친 새끼야, 내 포르쉐 긁고 여행을 안 와?
뭐야?
야 봄수야 잠시만.
들어보세요.
너 그럼 모카 누나 때문에 여행 못 빼?
아, 빼지!
저 새끼가 제 포르쉐 긁었어요.
포르쉐.
차는 소모품이지만 모카 형님이랑 행복은 영원할 수도 있는 거잖아.
아, 근데
어? 그건 맞는데?
님, 처음에
당신이 그러면 안 되지.
모카형 그럼 저랑 게임 하실래요?
야 잠시만. 모카 누나 푸린이 형이랑 유튜브 찍으면 조회수 달달하게 나오긴 해.
아, 진짜 진짜 장난 아니야.
그렇네.
푸린님은 보장됐어.
훨씬 달라지지.
아, 진짜?
조회수가 보장된 사람이긴 해.
아, 저는 사실 누구랑 하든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된 거 그냥 앵보 형이랑 할까?
아,
기다리고 있.
앵보는 조회수 진짜 안 나와요.
그건 맞아.
그 대신 저는 어떻습니까?
솔직히 보장은 딱 나지.
하지만 조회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이 중요하죠.
그거 맞아. 조회수도 절대 중요하지 않아.
그건 맞는 말이야.
맞아.
그러면서 씨발 나는 조회수 안 나와도 그렇게 얘기를 해?
그럼 조회수와 즐거움을 다 보장하는 저는 어떻습니까?
아, 제가 선택하면 돼요? 얘들아, 우리 콘솔 게임 하러 갈까?
네.
저 스위치 있어요. 저 스위치 있어요.
저 콘솔 게임이 다 있습니다.
푸린 집에 다 있어요. 푸린 집 비밀번호도 알아요.
봄수가 비번을 알긴 해.
그건 어떻게 알고 계셔?
오늘도 마음대로 들어왔더라고요. 봄수는 도벽이 있어요.
뭐야?
봄수님 근데
장사하는데.
네, 네.
10분 안 지났어요?
저 팩토리오 하실래요?
아, 마구마구 게임지 팩토리를 왜 골라?
레이싱 아웃로스. 아, 이거 출시 안 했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공파야 롤 할래?
저 롤 할래요.
저 롤 할래요. 봄수가 공장 게임 한대요.
저 진짜 롤 물 올랐어요, 요새. 진짜 물 오른 브론즈예요. 저 거의 산란계예요, 지금.
6명이라 안 되겠어. 근데 제가 브론즈랑 돌아가는 아이디가 없어요.
야,
제가 다이아 아이디를 구해올게요.
플레입니다.
푸린아, 나 아이디 빌려줘.
그거 대리잖아요, 근데. 저 형 다이아야?
푸린님 티어 어디야?
저 플레요.
아, 근데 우리랑 다이아랑 돌릴 수 있지 않나?
어?
어? 랭카하러 가실래요?
솔직히 노멀로
봄수가 브론즈인데.
그럼 될 것 같은데? 5인 하면
아, 범수 빼고 가자.
앵보님.
맞는 건데 봄수가 템이 없는데?
이야! 자랭하면 되겠다.
봄수 나갔어.
아,
저런.
저런.
봄수 이거 좋은 자리 만들어주려고 입을 이렇게 털어주는데
답답하다 새끼가.
전 되게 봄수님한테 호감 있는데 그냥 사실만 얘기할 뿐이에요.
아, 맞아. 필요한 정보를 이렇게
그런 말도 하면 안 돼. 큰일 나.
네, 잘 들었나 방금?
조졌다.
자, 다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아, 너무 재밌었어 오늘 합방. 아, 다 했네, 다 했네.
아씨.
기가 막혔다.
아, 우리
이거지. 이게 합방이지.
아, 다음에 답방 또 하자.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머스
자, 그럼 저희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나가는 거예요.
예, 하나, 둘, 셋.
하나,
다 나갔다. 어디가? <laughs> 봄수님. 이거 확시민. 나 봄수님은 믿고 간다는 마인드. 나 근데 확시민이라 안 믿을 수가 없어. 어, 뭐야?
저기요, 저 한 번만 발언권을 주시면 안 될까요? 저 이거 긴급 상황이라서 신고를 못했는데 저 진짜 신고 당할 대상은 봄수라고 생각하거든요. 모카 형님이 존나 쫓아다녀요. 스토커 새끼예요 저거. 저 보는 내내 쫓아다니더라고. 봄수가 시민인 것과 스토커인 것은 별개예요. 모카님이 존나 쫓아다녔잖아요.
그건 맞지.
아, 그러면 저는 시민이고 스토커인 걸로 하겠습니다. 야, 뭐야, 야, 규식에 누구 투표했어?
뭐야, 스토커 죽여야 된다며.
아, 미친.